어른들도 도리도리 우리 고기 도리도리 아가들도 도리도리 우리 고기 도리도리
이렇게 이렇게 막 인식하면 안 되는데 막.
우리 함께 도리도리 우리 고기 도리도리 우리 함께 도리도리 우리 고기 도리도리.
응, 서대문 팀 좀 이따 공연한다면서요. 그, 응.
찍고 있나요? 위히.
하하. 아, 또 인조적이면 안 돼. 부채가 너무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laughs>
첫 번째 정거장은 기본소득세금이요.
왼쪽으로.
난 정말 뭔지 몰랐네. 이렇게 미세한 녀석인지. 난 정말 뭔지 몰랐네. 심근경색, 폐암, 아토피 피부염. 난 정말 뭔지 몰랐네. 석탄발전소, 자동차 매연. 난 정말 뭔지 몰랐네. Made in China, no, made in Korea. 그날이 되면 우린 모두 마스크맨, 마스크맨. 콜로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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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도 정치도 뿌옇다. 쿨러쿨러 쿨러쿨러 미세먼지엔 섬세한 대책. 콜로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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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도 정치도 뿌옇다. 쿨러쿨러 쿨러쿨러 미세먼지엔 섬세한 대책. 녹색 바람 불어 미세먼지 후. 난 이제 뭔지 알았네. 마스크 써봤자 소용없단 걸. 난 이제 뭔지 알았네. 숨 쉬는 것까지 걱정해야 하나. 그날이 되면 우린 모두 마스크맨, 마스크맨. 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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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도 정치도 뿌옇다. 훌럭훌럭 훌럭훌럭 미세먼지에 섬세한
다른 회의 단장이 아니라 녹색당의 후보가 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어, <laughs>
우리의 꽃은 피고 있고 여기 계신 분들이 가장 먼저 핀 꽃이고 가장 활활 타오르는 불씨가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어제나 그저께나 똑같이 같은 마음으로 녹색당에 함께 어, 당원으로 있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고생하셨어요. 사랑합니다.
하늘도 정치도 뿌옇다. 훌럭훌럭 훌럭훌럭 미세먼지엔 섬세한 대책. 녹색 바람 불어 미세먼지 후.
지나간 것은 영 점 칠육 퍼센트 지나갔어.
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럼 지난 총선보다 두 배.
고 이치우 어르신 영전에 올리는 글. 이치우 어르신, 저희들은 이천십육 녹색당 전국 당원 한마당으로 모인 전국의 녹색 당원들입니다. 삼가 어르신께서 명부에서 누리실 복을 빌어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육일 이천십육 녹색당 전국 당원 한마당 참가자 일동.
밀양 주민 정기 고문하는 신고리 오륙호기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비 내리는 호남선 냉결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노세 노세 잘 마셔보라. 십 대도 한때뿐이요.
집 되면 시간
뿌리가 나오미에게. 이현주. 네가 어린 싹으로 터서 땅속 어둠을 뚫고 태양을 향해 마침내 위로 오를 때 나는 오직 아래로 아래로 눈먼 손 뻗어 어둠을 헤치며 내려만 갔다. 네가 줄기로 솟아 훗날 푸른 잎을 낼 때 나는 여전히 아래로 더욱 아래로 막힌 어둠을 더듬었다.
밀양 할미 할배들 힘내세요. 힘내세요. 자, 우리 녹색당 어르신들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우리 이렇게 일박 이일 예, 행복한 시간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예, 어르신들 나오시고 같이 우리
자주 안 봐야죠, 오늘. 아, 얘기를 하고. 그냥 여러
빨리 집에 가세요. 우리는 정 없어요.
그러니까 저 가야 우리 쉬어.
보고 싶어서 어쩌지?
나 녹색당 주점 또 놀러 갈까 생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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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와, 고 와, 어, 그거 와야지, 와야지.
티켓이 다섯 장이나 있는데. 안 쓰자니 아깝고 가자니 교통비가 아깝고.
어. 어, 어, 어.
참, 내 티켓 다섯 장 있어. 줄게. 나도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가, 데리고 와, 데리고 와. 안녕히 가세요. 또 봬요.
차에 짐이 되는
어, 우리, 우리 만나야 돼, 또.
잘 가요.
우리 같이 뽑아요. 밀양에 송거탑 뽑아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우리 같이 멈춰요. 신도리 백발전 멈춰요. 할매 손잡고 할매 손잡고 할매 손 꼭 잡고 우리가 나갈래. 우리가 할 수 있어. 녹색당이. 우리 같이 놀아요. 돌차면 놀아요. 우리 같이 불러요. 예쁜 노래 노래 불러요. 이마에 땀방울 아구 힘들다. 마음의 꽃방울 나무에 오를래 하늘에 오를래 개구쟁이.
네, 그대로 그냥 계시죠. 네, 그대로. 네, 그대로 우리 애써주신 과천당원 당원들 박수 한번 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앉지 마시고요.